네, 저는 서울 여의도 국민의힘 중앙당사 삼 층에 마련된 개표 상황실에 나와 있습니다.
몸이 똑바르면 욕을 하질 않나. 욕을 안 하면 맨몸으로 나오지 않나.
오세훈 서울시장 후보가 민주당 박영선 후보의 이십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차.
다 먹었어?
대한민국
아까 언니랑 통화하면서.
코로나로 지친 국민들을 응원.
먹을만 하지 않매?
실시간 투표 상황입니다.
응.
서울 종로구 개표 사 점 오 퍼센트 진행됐습니다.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 사십칠 점 이 퍼센트.
어디?
남편 신난 거.
이거야 그래피티 블루라고 하는데? 편하나?
생각보다 좁아.
크잖아. 이게 굵어서 그래.
이게 굵어서 생각보다 좁게 느껴져, 나는.
이게 운전자 중심으로 이렇게 설계가 돼 있어서. 무선 충전이 어디서 되는 거야? 뒷좌석 뭐야?
카드를 넣어주세요.
커튼은 어디서 하냐?
있겠지. 뭔 얘기하는지는 알아.
커튼
블랙박스는 있는 거잖아, 저기 앞에.
싸제로 할 거야 나는. 충전 안 하고.
싸제. 하이패스는 저기 안에 있는.
커튼이 있는데.
있겠지. 나중에 사용법 보면 있겠지.
아, 그리고 이게 차 출시가 예상을 해야 제가 이제 할부로 할 건 아니고 일시불 아니면 현금으로 할 계획이라서.
안 고수네. 먼저 먹고. 맥주 한 잔 더 먹을까?
응?
하나 더?
응. 사장님, 저희 맥주 하나만 더 주세요. 장어 일 킬로그램 더 먹을래?
일 킬로그램는 좀 그럴 것 같아. 질릴 것 같아.
네. 음, 감사합니다.
아, 어, 겁내 뜨거워 보이네.
장어탕에 건더기가 뭐 아무것도 없냐? 야, 이걸 오천 원?
소주인데?
아니야, 밥으로 먹어, 오빠.
앞에도 해?
응, 그렇게 저 익숙한.
이거?
잘 파는 게
오히려
응.
유안타증권.
시원섭섭하긴 하다, 지금. 괜찮아.
근데 어, 그냥 약간 그 좀 개운하지.
근데
테러범의 정체는 미궁에 빠진 채 시간만 흘러간다.
그런 사건 발생 두 달 뒤인 오월 이
Brandon Mayfield, you're under arrest on a special arrest warrant.
뜻밖에도 미국에서.
씨에프도 나왔잖아.
응.
그 할아버지가 먼저 떠올라 이제. 많이 떴잖아, 그치?
음. 쌈장 안 꺼냈대요? 응. 그냥 콩나물이가 더 먹지. 그런 애들 있잖아.
그치. 우리 성미도 대- 그런 대표하면 잘할 것 같아. 카리스마 있어갖고.
너무 부담스러워.
잘할 것 같아. 나는 못할 것 같고, 난 체질이 안 맞아갖고. 난 카리스마가 없거든.
거기 있어봐. 그 자세 이대로. 이 자세 팔 이렇게 있고 나 있는 것처럼.
응, 응.
마트에서 이미 사갖고 올 거는 다 사왔죠.
맥주 살 거 안 샀어?
아,
소맥 뭐
그래?
몇 시야 지금? 마트 다섯 시간인가? 아닌가? 마트 가자.
응.
마트 브이로그야. 야채는 볶아놨으면 맨 마지막에 넣고 비법 소스만 먼저 넣고.